아, 근데 잘생긴 사람들 자기가 잘생긴지 너무 잘 알아.
어. 너무 잘 알아. 그만 알려줘도 될 정도야.
어.
아, 그렇다면 이 영상을 아리까리에서 클릭해본 사람들은 다 못생긴 거다.
아.
다 얼굴이 부셔졌다?
너 진짜 못됐구나?
너
너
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?
진짜 못된 아이구나. 너 진짜
너
너 진짜
못됐다.
정말
못됐다.
안녕 빅맨 자켓.
안녕.
안녕 와이셔츠.
안녕 와이셔츠.
그래서 오늘의 토픽 토픽은요!
토픽 토픽.
네.
언니들이 재밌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케이.
잘생긴 남자라면 반드시 겪는 일.
야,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알아? 하나만 얘기할게.
어.
청혼을 받아.
대시를 받는다?
청혼을 받는다고.
그래?
진심으로 나랑 결혼해줘가 아니라 오빠 왜 나랑 결혼 안 해줘요? <laughs> 오빠 나랑 결혼해줄 거 아니면 꼬시지 좀 마, 눈으로. 그러니까 이런 주접들을 많이 겪는다는 얘기지.
그치. 음, 야, 너 엄마한테 감사해라. 약간 이런 거 있잖아. 남자든 여자든 상대방한테 너 부모님한테 감사해라. 이런 느낌의 약간 칭찬 있잖아.
그리고 누가 하느냐도 중요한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
응.
그룹 내에서 좀 털털하고 활발하고 좀 시원시원하게 말 잘하는 애들 있잖아.
어.
솔직한 애들. 그런 애들이 하면 백 퍼센트지. 그런 친구들이 그 말을 한다. 진짜 괜찮은 거야, 외모가.
누구한테 듣느냐도 중요한데 그런 거 있잖아. 그냥 가만히 이렇게 얘기하다가 너 진짜 잘생겼다.
아, <laughs>
아, 맥락에 상관없이
맥락 없이 뭐
어,
갑자기 문득.
얘기하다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야, 너 근데 진짜 잘생겼다.
어, 약간, 약간 그런 거.
<laughs> 이런 거 있잖아.
어.
새삼 잘생긴 거지.
어,
근데 언니 말하면서 누구를 상상하게 돼? 그렇게 얼굴이 빨개지는 걸까?
나 빨개 얼굴?
어.
어. 순간 빨개졌어.
어, 왜, 왜 빨개지는 거래?
보지 마.
눈 감아!
아, 그리고 이거 백 퍼센트야. 여자들 둘 이상 모여있는데 자꾸 나를 쳐다보는 것 같다.
아, 그럼 잘생겼다.
그런 시선이 느껴진다. 근데 이게 익숙하다. 몇 번 있었다. 그러면은 백 퍼센트야. 잘생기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야.
아, 근데 잘생긴 사람들 자기가 잘생긴지 너무 잘 알아.
어. 너무 잘 알아. 그만 알려줘도 될 정도야.
어, 내가 잘생긴지 안, 안 잘생긴지 모르겠잖아?
어. 어. 그러면 안.
그러면 안 잘생긴 거야.
갑자기 엔딩 음악 나오면서 <laughs> 오늘의 영상이 끝나버렸죠?
맞잖아. 내가 예쁜지 안 예쁜지 모르겠잖아? 안 예쁜 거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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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아리까리 하다
똑같은
에.
싶으면, 아, 그렇다면 이 영상을 아리까리에서 클릭해본 사람들은 다 못생긴 거다.
거야. 못생긴 게 아니야.
아, 아, 못생긴 게 아니라! 못생긴 게 아니라!
잘생긴 게 아니다.
잘생긴.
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다 얼굴이 부셔졌다?
아니!
그렇다 이 말이야?
너 진짜 못됐구나?
너
너
너 진짜 못된 아이구나?
진짜 못된 아이구나. 너 진짜
너
너 진짜
못됐다.
정말 너네
못됐다.
너 진, <laughs>
정말 인성 문제
너
너네 진, 너
있다.
진짜 못된 아이구나?
진짜 못됐다.
정말
너 진짜, 너
너 우리 묻어버리려고.
너네 저항받을 거야.
진짜 몰아가는 거 잘하는구나.
자, 이 조회수를 봅시다. 얼마나 이 영상의 조회수를 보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못생겼는지 알겠어요?
<laughs> 진짜.
못생긴 게 아니에요. 못생긴 게 아니라 남자분들 중에 잘생겼다라고 말하는 분들은 누가 봐도 잘생긴 거야.
맞아.
이건 누가 봐도 정말 잘생겼다.
응.
그런 거는 그런 일을 많이 겪는 거지.
그러니까 남녀노소 호불호 없이 딱 봤을 때 지- 진짜 누구나 다 와, 저 사람 잘생겼다라고
음.
과반수 이상이.
생각하는 거 있잖아. 어, 어.
음.
사람마다 예쁨과 잘생김의 기준이 다르니까.
그치, 다르지, 다르지.
그러니까 누구 눈에는 저 사람이 잘생겼는데 누구 눈에는 안 잘생겼을 수도 있어.
맞아.
근데 그런 사람까지 아니고 그냥 누가 봐도 잘생겼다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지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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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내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실제로 겪은 일인데 홍대에서 알바를 할 때 혼자 밥을 먹으러 갔어.
어. 어.
골목에 걸어갔는데 너무 잘생긴 거야. 일반인인데 너무 잘생겼어.
어.
근데 거기가 여자들 옷가게 있는 데여서 여자들이 얼마나 많았겠어. 거짓말 안 하고 다 뒤돌아봐.
아, 진짜.
<laughs> 진짜로. 난 그걸 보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.
어, 어.
바로 돌아본 사람이 있고 친구한테 말하고 친구가 약간 삼 초 있다가 뒤돌아보고.
어.
안 보는 척하면서?
근데 진짜 그래. 어제 알고 있지만 보는데 송강이 바에 등장하는 씬이 있는데 거긴 여자들이 다
아, 송강 나오는 거? 어. <laughs> 근데 솔직히 이거는 좀 드라마라서 과장한 거고 내가 본 장면이 진짜 재밌다니까.
그치?
아, 그래? 또 없어요?
잘생긴 분들 옷가게 같은 데 가잖아.
어.
직원분들이 여자분들이면 되게 적극적이야. 내 경험인데 나도 판매를 많이 해봤잖아.
어, 어, 어.
근데 이게 막 이성적으로 막 그런 게 아니라 잘생겨서 너무 보기가 좋으면 이것도 입혀봤으면 좋겠고, 근데 이거는 남녀 불문이야. 여자분들 중에서도 옷걸이가 좋으면 되게 막 다 입혀보고 싶은 그런, 어머 언니 진짜 너무 이것도 잘 어울리고 잘 어울리고 이런 느낌 있잖아.
옷걸이 좋으면 당연히 입혀보고 싶지. 어.
근데 그게 남자분도 똑같은 것 같아.
또 있는 것 같아. 남자인 무리 중에 되게 잘생긴 친구가 있으면 자기 여자친구를 안 보여줘.
아 진짜? 근데 여자들도 그 사실 그렇긴 하다.
근데 여자들도 사실 그래.
응.
너무 예쁜 친구는 안 보여주고 싶은 거지.
응, 맞아 맞아 맞아. 그냥 혹시라도 단 일 초라도 걔한테 눈이 가면 내가 어 그냥 내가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게 싫은
잘생겼다고 생각하는 게 싫은 거지.
맞아.
거야.
맞아.
쟤가 예뻐서 쳐다봤나? 쟤가 잘생겨서 쳐다봤나? 라고 느끼는 거 자체가 싫은 거야.
맞아, 맞아.
얘기했잖아. 내 남자친구, 내 여자친구한테 내가 제일 예쁘고 내가 제일 잘생겨야 되는 거라고.
음, 맞아 맞아.
잘생긴 남자면 반드시 겪는 내용에 대해서 해봤어요.
음, 음.
어땠습니까?
맞는 거 같아. 다 우리가 다 말하는 게.
아, 근데 맞아.
어, 어,
근데 근데 우리도 이런 사람을 막 쉽게 볼 수 있진 않아요.
어. 맞아 맞아.
모두 아름다운 사랑이 됩시다. 내면이 중요하지, 그지?
안녕. 맞아.
그럼 안녕.
안녕!